뭐야 이거? 어, 깜짝이야.
어.
씨.
<laughs>
할게요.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에,
아무도 없다? 멀어서 안 왔나봐.
우리 초록색, 아니, 파, 파랑색이 저기구나.
나는 간다.
우리 용병이 여기 내렸네?
어.
응.
용병들이 가자 그러면 말은 잘 들어. 좀 또라이 같은 애들 말고.
난 세 번째 꿀집 가야겠다.
아유, 백스테님, 제가 스나 소음기 먹어놨습니다.
네? 아, 스나가 나와야지, 근데.
에이, 내가 또 주워 줄게, 내가 또. 에이. 근데 내가 소, 나는, 나도 스나는 잘 못 먹어봤다. 근데 뭐 털다 보면 나오겠지.
레드 도트.
<clears throat> 아유, 프라이팬.
저 새끼 일로 왔네? 저 새끼 일로 왔네?
네, 꿀집 두 번째 집 있어요.
아, 이거 백스님, 우리 조금 빨리 파밍하고 그거 해요.
네?
검문소 하러 가요. 밀배로 잡혔어.
네, 밀배야? 검. 에,
그 싸울 총만 그거 한 다음에 그냥 밀배 가가지고 검문소 하면서 우리 애들 털어서 먹어요.
그거 좋지, 그것도.
그게 낫겠어. 지금 상황은.
됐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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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이거 총알이 많은데 총알을 못 들어. 야, 나 저 오 탄 좀 챙겨갈래? 아, 됐다. 그냥 가자.
자, 와서 찍었나?
야, 나 태우고 가야지. 나 태우고 가야지.
저, 저 이거 찍었어? 핑 찍었어?
나 태우고 가야지. 나 안 태우고 가?
용병 있잖아, 용병. 용병.
에이, 그거 타고 가. 용병을 어떻게 믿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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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거 찍어줘야지 용병 올 거 아니야.
Go go go. 어, 파란색 찍었잖아.
찍었어? 잠깐만, 내 거 지워있다.
파란색 찍었네.
어,
파란색이랑 노란색 가면 돼. 일단 파란색 먼저 가면 돼. 파란색으로.
알았어.
아, 이거 백스님이 이거 저, 아, 저기 뭐야, 스카 들고 왔으면 백스님이랑 나랑은 넉넉하게 쓸 수 있는데. 총알이 한 오백 발 됐었거든.
<clears throat>
더 못 주웠어.
그나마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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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병이 그래도 야, 야는 좀 따라오네. 같이 하려고 그러는데.
근데 저 도트 주운 사람 있어?
도트
없어요.
없어.
배율도 없어, 나. 도트, 도트는 껴있고.
칠 탄 먹어놨어요?
효성아, 나 저기다 차에다 세워줘.
그거?
오른쪽 차에다 세워줘.
아, 사십팔.
오른쪽 차에다 세워줘.
아.
나 저거 타고 갈게. 최대한 차를 스톱.
차, 차, 태워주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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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탈라다가 그냥 네가 아니까 가잖아.
고고고고고고고 빨리 고. 그냥 쌤.
나 검은색 도착.
어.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없어.
이거 아예 막아놓으면 애들 오다가 멈추겠지?
아니야. 아니야. 효성아, 우리 차는 일단 우리 차 한 대는 일단 안전하게 뒤에다 세워놔.
어?
터지면 안 되니까.
알았어. 알았어.
어.
칠 탄 좀 주세요, 칠 탄. 한 탄 있나?
칠 탄, 칠 탄, 칠 탄. 알았어.
응.
<clears throat>
용병, 용병이 아는 거지. 아, 쟤들 이거 하려는구나.
제 친추해. 그 정도면 해주세요.
이렇게 아주. 자, 홀로그램이랑 도트 남는 거, 어, 아무도 없다 그러셨죠?
예.
야씨. 온다, 와요, 와요, 와요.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첫 손님 옵니다.
준비, 준비.
첫 손님 와요.
두 대 오는 것 같다? 한 대가 아니라? 두 대 같다?
어, 아이서 뭐야?
어, 와야 되는데.
간보나?
야, 쟤네 난리 났다. 쟤네 난리 났다. 쟤네 간 보느라고 섰거든? 근데 다른 차가 뒤에 또 왔어.
뭐야? 어, 대형 화재 났네.
야, 저기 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어, 아, 쟤 하나 또 있잖아, 아직. 앞에.
아, 백스님, 지금 앞에 차 네 대 있어요. 우리 보고 섰어.
그러니까 또 있잖아.
섰는데 다른 차 애들이 또 왔어. 그래서 지금 제 나수라장이 아수라장. 백스님, 내가 사배율 떨궜어요, 여다가.
예. 어디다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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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백스님 자리에다가.
뒤에서 와, 뒤에서 왔어, 뒤에서 왔어.
저거 뭐야? 죽였어. 기절, 기절. 백스님 사배율 먹었죠?
야, 먹었어, 쏘고 있어, 지금.
우리 삼십 초 되면 뒤로 좀 빠집니다. 자기장이 우리 바로 뒤에라서. 잠깐만.
우리 파밍 못하냐, 지금?
파밍은 안 돼. 우리 뒤, 우리 뒤.
아.
뒤에 온다고?
우리 뒤에 한 명 있어.
어, 맞았다, 맞았다. 나 살려, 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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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아, 더럽게 안 맞네.
어, 야, 너, 너.
여기 스나 있어요, 쟤네도, 쟤네도.
빠져, 빠져. 이제 빠져요. 백스님, 바로 물약 빨고 빠져요, 그냥. 뒤로.
예.
물약 빨고 뒤로 바로 빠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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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이버 없다. 씨, 아, 짜증나.
너 쏘는데? 아, 저, 저, 시, 차, 산에서 쏘는데.
하다야, 타. 차 타. 백스님
타, 타, 타,
어디?
타세요.
타, 타.
Go, go,
타,
타, 타, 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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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타, 아무나 타.
백스님, 저 지금 쏜 자리 있잖아요.
차 데리고 가지.
쏜 자리. 쏜 자리로 가, 쏜 자리로.
<laughs>
쏜 자리로 가.
손, 손다리가 어딘지 몰라.
왼쪽, 왼쪽 산, 왼쪽 산, 왼쪽 산. 일단 이쪽, 이쪽, 일로 올라가, 그냥. 올라가서 차 세워. 올라, 올라, 올라가서. 수도. 이쪽 아래서 쪽에서 쌌거든? 걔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Kill, kill, kill.
이렇게. 자, 자, 잠깐 용병이 치우러 왔네. 치러, 치러 왔네.
나 하이바 좀 줘요, 하이바, 하이바.
여기 하이바 하나 있어, 일 렙짜리.
하이바 있어, 여기. 일 렙짜리 하이바 하나 있어.
어, 오케이. 아니, 좀 비켜봐, 먹게. 안, 안 먹어지잖아.
여기 팔 배율도 있어, 팔 배율. 백스님 팔 배율 먹고 나 사 배율 줄래요?
아, 잠깐만요.
배율 있어?
이제 애들이 차 끌고 올 거야. 자기장 안에 그거 되니까.
어, 칠 탄 있나요?
내가 차를 조금 옮겨 놓을게.
아씨.
아. 어, 저, 저, 친다, 친다, 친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용병 쳤다, 아이고.
어이, 깜짝이야. 애들 와, 애들 와, 애들 와.
뒤진 거야, 뭐.
쟤네 우리 때문에 다 아수라장 됐어.
아, 뛴다.
아, 어, 또 맞췄다. 기절 같은, 기절한 것 같은데?
너, 기절, 기절, 기절. 배율, 배율, 소장수 배율, 배율, 배율.
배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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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율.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저, 나, 내 자리. 아, 나 탄이 없어, 이제 큰일 났어.
칠 탄.
어, 칠 탄.
큰일 났구만.
그러면 내가, 나, 나 지금 탄,
근데 저기 가,
파밍을 해야 돼.
칠 탄 여섯 발 있어, 여섯 발.
나, 나 저기 가서 파밍하고 올게요.
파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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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파밍.
그럼, 그러면 차 갖고 가지? 어, 오케이, 오케이. 차 갖고 가, 차 갖고 가. 너 얘, 쟤까지 달 필요는 없는데.
자는 이제 버리고 간다는 생각하는 거지. <laughs> 원래 타야 된다, 이거 무조건 이거. 어?
그렇지.
어디지? 여기 어디 아닌가?
거기 맞아, 거기 맞아. 나, 나도 그쪽 갈게, 나도 그쪽 갈게.
어디야?
여기 어딘데?
<clears throat> 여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차 또 와, 차 또 와, 차 또 와! 차 또 와! 차 또 와!
아이씨. 어, 차 지나갔어, 지나갔어.
어, 여기 있다.
구 밀리미터 먹었는데.
오, 다행이다. 여기, 여기 레드, 레드 있습니다, 레드 도트.
아씨, 아깝다. Red dot? Red dot?
아유.
나 레드 도트 좀 먹어서 떨궈주면 안 되나?
어, 저, 어, 저기 있어.
아, 칠 밀리미터 다 먹었어요? 총, 총 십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예, 삼십 발밖에 없던데?
어, 다 먹었나 보네. 아, 더 있어요! 칠 밀리미터.
어, 거기?
아씨, 누가 레드 도트 먹었다.
이거 먹었네. 먹었다. 예, 누가 먹었다.
먹었어요, 누가? 또?
아, 내가 내 줄, 줄게.
레드 도트 저 친구가 먹었나봐.
내가 먹어, 내가 먹었는데. 내가 먹어, 내가 먹었어. 내가 떨군다, 지금. 떨군다?
어, 어.
아이고, 잠깐만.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누가 줄까? 오 밀리미터 삼십 발 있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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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빨리, 빨리 떨궈줘, 빨리. 우리 가야 돼.
오 밀리미터.
됐어, 됐어. 떨궜다, 마, 마.
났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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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떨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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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아, 저, 저 귀신 같아. 아, 타는 거는.
잘하네. 우리가, 우리가 그나마 이제까지 보던 용병 중에 제일 나아.
아, 아까 한번 버리고 왔더니, 아, 귀신같이 타. 예. 낌새만 보면 타네. 예?
우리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 노란핑. 아, 근데 진짜 저기 뭐야, 다들 총알은 엄청 쓰셨죠?
어, 맛있었어.
아, 이거 위험하다. 조금 위험한데.
어, 저 뛴다, 세 명. 조심, 조심, 조심하다. 아, 이거 치기 위험한데, 치는 것도 위험한데. 두 명 칠 수 있나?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야, 이씨.
저 오토바이 있어서 못 쳤어.
아, 근데 우리, 우리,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오토바이, 어차피 오토바이 있어서 못 쳤어. 우리 딱 죽을 각이었어, 이거.
아, 우리 총 맞았어. 아, 이 정도, 이 정도 다행이다.
가운데로 싹 뺏겨버려.
<laughs> 귀신같이 가네.
쭉 가세요. 그냥 쭉 가세요. 쭉 가, 쭉 가, 쭉 가. 차, 우리, 우리 차 쏜단 말이야.
야, 뭐야, 기름 없어. 기름 없어, 기름 없어, 기름 없어. 내려, 내려, 기름 없어.
기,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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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어, 어디가 안전해, 이거?
터보 계속 키고 갔구나.
바위 쪽이 안전한가?
에.
야, 근데 이거 차 없으면 우리 그 다음에 해안가로 잡히면 큰일 나는데? 일단 백세님 저격 쏠라면 내 자리로 와. 내 자리로 와. 저격 쏠라면.
아이씨.
우후. 여기 계열 쏜다, 저거. 저기서.
잠깐만, 저 용병 어디 갔어?
아, 여기 안 보여. 여기 안 보여.
내 용병한테 템 좀 줄게.
넌 뒤져졌다, 이제.
야, 야, 이거 먹어. 구상 먹어. 내 구상 떨궈 놨잖아.
여기, 여기. 엔더블유 삼백오십.
어디요?
엔더블유 삼백오십 나무. 아, 한 대 맞았는데, 저거. 아. 한 대 맞았고, 쟤도.
뛴다, 한 명 뛴다, 저기. 엔십 방향, 엔십 방향. 엔십오 방향으로 뛰네, 한 명. 언덕 쪽.
어, 그러네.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뛰네. 아, 근데 못 맞추겠다. 넘어갔어.
아, 우리 원, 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네.
야, 아니, 내 자리, 내 자리가 원 아니야. 내 자리가 원 아니라고. 백산이 내 자리가 원 아니에요.
아, 여기 원이 아니구나.
내 자리가. 내 자리가 원 아니야. 내가, 내 자리.
음.
그래서 계속 쏘네, 쟤, 저 새끼 저거.
아, 씨, 나 떨어 죽었다. 아이씨.
백산이, 내 걔, 걔 그거 했어요?
에?
걔 눕혔어요?
어디 있어?
야, 나 살 사람,
어디 눕혔어?
한 놈 눕혔어.
살 사람 없냐?
걔 지금 살린다. 살린다. 난간에서 살리고 있어.
어디? 나 보이질 않아, 어디 있는지.
누가?
삼백이십오, 엔 삼백이십오에서 난간에서 살리고 있어, 지금. 두 마리 다 안 보여, 지금. 앉아있기 때문에. 이제 일어날 거예요. 한 일 초 있으면. 일어났다.
음.
이제 보이, 이제 슬슬 보이겠다.
우리 용병이 살려줬네.
어, 좁혀서.
아, 용병이 내려가지고 살리고 있는 거야, 판타?
네.
어.
들어갔다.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착한 용병이야, 아주.
어, 쟤 괜찮은 앤데, 하고?
네, 봤어요. 친추, 친추.
내가 구상 하나 떨궈줬거든. 안 먹길래 내가 막 총으로 쏴가지고 먹으라 그랬거든. 붕대 갖고 있길래 에너지 없는데. 근데 쟤네 집에서 나와야 될 텐데?
나와야지, 쟤 뛰어야지. 이빠이 뛰어야지.
아, 야, 아까 그걸 진짜 가방만 이레비했어도 내가 연료통 하나 갖고 오는데, 아씨.
나왔대, 나왔대. 우측에 나 진짜 말고 있어, 지금.
아씨, 난 못 봤는데? 그래?
애들 너무 많이 살아남았다, 아직.
열아홉 명 살아남았는데 뭐 적당하게 살아남았네. 아씨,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제 큰일났다, 이제 큰일났어.
완전 개알치네, 이거.
그러니까.
아, 이거 어디가 났나? 바다가 났나? 바다 났지, 그래도? 해안가 물속에서 버틸 거 아니야? 수영해야지. 수영해서 배 타야겠다. 배를 좀 끌어갖고 앞에다, 앞에다 갖다 놓을까?
그래도 되겠다. 그래도 되겠다.
방패 삼아?
판타야, 배를 있잖아. 해안가에다가 밀어놔. 그리고 거기 있자. Good idea다.
최, 최대한 빨리 끌어, 많이 끌어야 되는데, 이거를.
아주 good idea다. 그것도.
가운데 지점에다 박아야 되나? 가운데 지점? 문
아,
아무데나, 아무데나.
가운데?
저쪽에 있구나.
일단 아무데나. 백스님 삼백사십오, 엔 삼백사십오.
네. 삼백사십오? 나무?
두 마리, 두 마리. 아, 쟤네 배율 좋은가 본데? 어, 뭐야. 우리 용병 맞았다. 우리 용병 맞았다. 아, 이거 우리 용병 살려줄 수가 없는데?
배는 해놨어. 배 하나 더 갖고 올게.
어. 살려, 살려. 내가 연막 뿌려놨어.
살리고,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백스님, 살린 다음에 바로 뛰어요. 배로, 배로.
못하고 와. 쟤, 쟤도 배 있네? 옆으로 돌아! 안 되나, 그건?
아, 씨발. <laughs> 배알아, 내 뚜껑, 씨. 배알아, 내 뚜껑.
왜?
원도 바뀌었잖아.
아, 그래? 백스님 약간 좌측에 있던 애들 있잖아. 우리 쏘던 애들.
걔, 걔 두 명 살았어, 아직. 안 보이는데, 근데 걔네가? 섰나, 뒤로?
내 쪽에서 안 보여.
열한 명 생존이잖아, 지금. 배열도 써주고, 씨.
나 그리고 연막 없어 이제. 아, 나 연막 하나 있다. 자, 엠 팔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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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오.
어디 팔십오?
아, 안 보여. 쟤도 내려갔어, 씨. 여기,
팔십오?
조금씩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아닌가? 아직?
아, 물로 또, 물로 또 가야지, 뭐 또. 쇠 수영해서 가야겠다. 저 배 또 하나 있다, 저.
자, 갖고 올 수 있냐?
<laughs> 씨. 갖고 싶은 게 저기다 박아야지, 뭐.
아, 이거는 어디로 가야 되냐, 진짜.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저기 있다.
야, 야, 아니다. 십, 십오 초네. 야, 가야 돼. 우리 뛰어야 돼. 십오 초, 십오 초. 십이 초, 십 초.
저, 저기, 저, 저기, 저.
어디, 어디, 어디?
엔더블유 삼백사십오. 엔더블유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
응.
나무 뛴다, 나무 뛴다, 나무 뛴다, 나무 있다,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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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더블유 쪽, 어. 원주, 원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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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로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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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이 중에 지금 뛰어야 돼, 지금.
쟤, 쟨 뒤졌어, 쟨 뒤졌어.
그럼 뛰어야 돼, 그럼 뛰어야 돼, 그럼 뛰어야지, 그럼 뛰어야지.
어, 쟨 뒤졌어. 빨리 뛰어, 그냥. 저기, 저기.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기절, 기절, 기절. 걔도 기절.
기절, 기절, 기절. 한 명 더 기절, 한 명 더 기절. 차 뒤, 차 뒤, 다시야 뒤, 다시야 뒤, 다시야 뒤. 환타야, 다른 총, 다른 총 쏴, 다른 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좀 살려, 나 좀 살려. 용병아, 용병아.
야, 연막, 잠깐만, 연막. 술탄인가, 이거? 술탄이 뭐야, 이거? 술탄인가?
연막 뿌릴 수 있으면 지금 뿌려야 돼.
잠깐만, 아씨. 어, 지금 연막, 연막. 연막 던졌다.
연막 뿌려. 앞에다가 뿌려, 아무데나.
한 명밖에 없어?
아니, 두 명, 두 명, 두 명. 기절, 기절, 하나 기절. 기절, 하나 기절.
예. 뛴다, 뛴다, 자.
간다, 뛰어. 살려, 살려, 살려주러 간다.
킬, 킬.
오케이, 킬, 킬. 하나 남았어, 하나. 일단 원안으로 들어가요, 원안으로.
차에 있을 거야, 차에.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아, 야, 맞다. 야, 옆에서 맞았어, 옆에서 맞았어.
왼쪽에 어디 있지? 백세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네.
어린 찾았다.
빨간 집 쪽, 빨간 집 쪽, 빨간 집 쪽, 빨간 집 쪽. 아닌가? 그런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우, 용병 잘했어.